보면서 이렇게 한 올 한 올 주워요. 막 잘 가라 사요나라 하면서. 근데 탈모인 사람들은 털면 우수수 빠져요. 약간 진짜 우수수 빠지는 게. 자! 안녕하십니까, BODA 채널 시청자 여러분. 가발 유튜버를 하고 있는 대한민국 가통령 머리 있는 남자 최윅이라고 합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머리가 넓은데 점점 더 넓어지니까 이상한데? 이상한데? 이상한데 하다가 갑자기 이제 M자로 들어가다 보니까 어? 이거, 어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하다가 이제 스무 살 군대 가기 전에 병원을 한번 가봤죠. 근데 거기서 진단을 내렸던 게 탈모다. 유전성. 근데 열아홉 살 때부터 온 것 같다. 이 예를 아주 굉장한 충격을 받았죠. 딱 자고 일어났을 때 베개, 벽에 보면서 이렇게 한 올 한 올 주워요. 막 잘 가라 사요나라 하면서 씻어. 그러면 하수도 거기 딱 보여. 또 머리 털 때 일부러 머리를 그냥 터는 게 아니라 세면대에서 털어요. 얼마나 빠지나 보려고. 사람들 다 머리 빠지거든요. 근데 탈모인 사람들은 털면 우수수 빠져요. 약간 진짜 우수수 빠지는 게 있어. 한 번 정도 세본 적이 있었었는데 평균적으로 오십 가닥에서 백 가닥 사이? 이거, 이거 털었을 때 오십 가닥 나온 걸 다 합치면 엄청나게 빠지는 거지. 이제 머리 빠지는 게 아까우니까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떼봐요. 걸려서 나온단 말이죠. 근데 일반 탈모 아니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안 나오거나 한두 가닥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평균적으로 한 열 가닥? 그러면 이제 손오공 마냥 보내주고. 아, 근데 생각해보면 열아홉 살 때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놀았는데 그게 스트레스였나? 근데 은근히 그런 압박은 있었죠. 대학교를 가야 된다. 집안이 좀 엄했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압박은 있었었는데 지금 생각은 안 나지만 탈모가 있을 정도의 스트레스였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래도 고삼이기도 하고 제가 또 이제 예체능 전공이다 보니까 대학을 가야 된다라는 압박감은 좀 있긴 있었죠. 그때는 학생이니까 그 정도 스트레스가 있지 않았나 싶어요. 처음에 병원 진단받았을 때 스트레스성으로 왔다가 유전으로 더 깊게 발전이 됐다라고 말씀을 하셨었으니까 탈모의 진짜 스트레스는 쥐약입니다. 독약이지, 독약. 그 다음에 뭐 다들 아시다시피 술, 담배 이런 것도 당연히 독약이고 스트레스도 진짜 큰 원인 중에 하나죠. 그래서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좋은데 어떻게 스트레스 안 받을 수 있겠어? 사회생활 하면서 다들. 저는 가발을 쓰고 난 다음에 탈모가 멈췄어요. 이 전에 탈모였을 때 머리가 쭉쭉쭉쭉 빠지다가 오히려 가발을 쓰면은 머리에 숨이 안 쉬어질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오히려 탈모가 멈췄어요. 눈에 보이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큰 거더라고요. 제가 계속 거울을 보면서 아침마다 일어났을 때 아, 머리 또 빠져. 하수도에 머리털 쌓여있는 거, 자고 일어났을 때 베개에 머리털 있고 뭣도 없는 그 머리털을 어떻게든 가려보려고 지금보다도 더 심하게 스타일링을 하는데 진짜 요만큼 짧은 머리 막 두 시간씩 만지고 그랬었어요. 가려보려고, 탈모 부위를 가리려고. 근데 이상하면 또 머리 감고, 그러면 또 빠져있고, 그럼 또 스트레스 받고, 이게 막 반복이에요. 근데 가발을 딱 쓰니까 눈에 안 보이잖아요. 이제 탈모가 안 보이니까 오히려 이제는 더 이상 안 빠지더라고요. 아, 이게 눈에 보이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큰 거였구나. 심리적인 거죠. 최씨 집안 자체가 이마가 엄청 넓어요. 약간 이제 박명수님 같이 이마가 굉장히 넓은 상태인데 이상하게 지금 생각해보면은 저희 아버지나 작은 아버지 이런 분들 보시면은 이마가 넓은데 탈모는 아니었어요. 근데 거기 한 대에 걸러서 자식들, 사촌 형들이나 저, 저희 친형 다 탈모가 엄청 심해요. M자도 심하고 정수리도 심하고 한 대 걸러서 그런 유전이 온다라고 한다는데 그건 사실 그렇게 검증된 얘기는 아닌 것 같고 대대로 내려오는 유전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겸허하게 받아들이라고 약간 그럴 것 같아요. 죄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병도 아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라고 하고 그거에 대해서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같이 찾아볼 것 같아요.
혹시 언제부터 가발을 쓰셨나요?
가발을 쓴 지가 팔 년 차죠. 칠 년 전에 처음에 가발 썼었어요. 그때가 제가 스물여섯 살 때였던 것 같아요. 제대하고 이것저것 관리하고 약도 먹고 모발이식 수술도 두 번을 하고, 그러다가 스물여섯 살 때 세 번째 모발이식 수술하러 갔다가 거기 의사 선생님이 세 번째 하셔도 아무래도 효과가 없을 것 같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그때 가발을 했죠. 그게 스물여섯 살이었습니다. 그러면 저보고 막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주변에서도. 아, 그럼 머리를 밀고 그냥 시원하게 다녀라. 아니면 두피 문신이 있어요. 그걸 해라. 뭐 이렇게 했었는데 왜 굳이 가발을 쓰냐, 이렇게 덥게 왜 쓰고 다니냐. 근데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머리숱이 이제 많이 없다 보니까 제가 정말로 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요거였어요. 요게 너무 하고 싶었어요. 진짜로. 가발 처음에 할 때 기억나요, 아직도. 딱 쓰자마자 앞머리 어떻게 해드릴까요? 쫙 이렇게 해주세요. 끝나고 나와가지고 계단 내려가면서 막 이러면서 갔어요. 그때가 생각나요. 전 진짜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이 앞머리가 저희 여기 살결에 막 닿아가지고 간질간질간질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게 너무 하고 싶었거든. 근데 이걸 맨날 하니까 너무 좋잖아요, 막.
가발을 쓰고 나서 어떤 것들이 좀 달라졌나요?
네. 지금 보시다시피 일단 굉장한 자신감, 자존감이 굉장히 업이 되고, 연애, 아, 당당하죠. 가밍아웃을 하기 전까지는 당당해요. 근데 그걸 이해해주면 더 당당해지는 거지. 연애도 그렇고, 그 다음에 매사 하는 일마다 뭔가 이제 자신감이 좀 생기는 게 있어요. 확실히. 누구를 만날 때 당당하게 또 만나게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다 통틀어서 말했을 때는 자신감이 확실히 올라간다. 그게 진짜 팩트죠. 가발 쓴 사람들을 주기적으로 모임도 하고 있는 게 있어서 와, 이게 기술이 이렇게 많이 발전했구나. 가발 쓴 사람들끼리 만약에 모이면 다 가발을 쓴지 아니까 와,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 밖에서 딱 어깨동무하고 지나가면 절대 모르죠. 지금 저 처음 보셨을 때 어떤 느낌이셨어요?
진짜 머리인 줄 알았어요. 진짜 완전.
머리 스타일 이쁘다. 그리고 지나간다니까 진짜로. 그 정도로 가발의 기술이 많이 발전했다. 되게 심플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 덥습니다. 매우 더워요. 제가 지금 여기까지 덮었잖아요. 여기도 더워요. 그냥 간단하게 메쉬 캡이야. 딱 메쉬 캡. 그러니까 왜 메쉬 캡이냐면 그냥 일반 모자 같은 걸 쓰면은 더 덥죠. 근데 메쉬 캡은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그 정도의 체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느낌상. 근데 이걸 쓰고 다니는 거죠. 그러면 약간 체감이 와닿을 거예요. 이제 남녀가 이제 연애도 하고 이제 사랑을 나누다 보면은 이제 육체적으로 물아일체가 되는 <laughs> 경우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사랑을 나눌 때, 그럴 때 이제 가발을 쓴 거를 걸리지 않기 위해서 막 어떻게 해야 되냐 막 물어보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럴 땐 좀 조심해야죠. 혹시 내가 가발인데 앞에 있는 여성분이 알게 되면 큰일 나니까, 아, 난 얼굴 만지는 거 싫어한다. 머리가 아니에요. 얼굴 만지는 거 싫어한다. 이러면 손이 위쪽으로 안 올라올 테니까. 뭐 그런 팁도 주기도 하고 하는데, 저든 제 주변 사람들 친구 사이여도 머리를 때리거나 그런 적은 없어요.
가발은 어떻게
가발은 솔직히 크게 관리할 게 크게는 없어요. 막 주기적으로 세척 잘 해주고 잘 말려주고 정전기 안 일어나게 잘 관리해주고 그냥 이게 답니다. 그 다음에 뭐 필요할 때마다 유연제 뿌려주고 뭐 오일 같은 거 에센스 이런 거 발라주면 되는데, 사실 그거 안 해도 업체에서 좋은 가발 구매를 하면은 기간이 꽤 오래 가요. 그렇기 때문에 막 가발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본다 그러면은 너무 자외선을 계속 받고 있거나 세척도 안 하고 대충 관리하고 그러지만 않는다 그러면은 관리에 대해서는 크게 얘기할 게 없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탈모는 병이다. 근데 사실 병으로 치지 않거든요, 탈모는. 탈모가 병이라고 만든 사회는 누가 만든 거냐? 저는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그리고 탈모인들 자기 자신이 아, 탈모는 병이다, 난 지금 병에 걸렸다라고 생각하는 걸 뿐이지, 그것만 이겨내고 사람들이 그 병이라는 생각을 인식을 안 한다고 했었을 때 탈모가 개선되는 사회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거에 대한 하나의 매개체가 될 수 있는 게 가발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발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까부터 계속 가발을 썼다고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의심할 수도 있는데, 제가 진짜 가발이라는 거를 여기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소 충격적인 장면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제 시청자분들 이제 마음의 안정을 좀 취하시고 직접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짠! 앞에 이제 테이프죠. 후! <laughs> 적나라하네요. 앞에는 이제 여기 이제 테이프를 붙이기 위해서 밀었죠. 여기 이렇게 바리깡으로 밀어야 테이프가 좀 잘 붙다 보니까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여러분. 탈모는 병이 아닙니다. 구독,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laughs>